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잘 지내셨죠? 오늘은 2024년 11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자, 날씨가 조금 흐리기도 하고 쌀쌀하기도 하지만 하나님 은혜로 잘 지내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아침묵상, 오늘은요, 고린도전서 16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자, 1절 보실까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오늘은 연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보는 헌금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는 그런 주일 헌금이 아니라 특별한 목적을 가진 특별 헌금, 그것을 연보라고 합니다. 자, 이 연보를, 이 특별 헌금을 어디에 쓰려고 할까? 3절 보시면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자, 이 특별 헌금을 예루살렘에서 쓰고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에 쓰려고 하고 있을까요? 지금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믿는 사람들 핍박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고린도 교회들에게 권유를 하죠. 이때 예루살렘 교회를 좀 도우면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제 헌금을 성격을 띈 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16장에 등장하는 연보라는 거죠. 자, 근데 예루살렘 교회는 대형 교회거든요. 또 어머니 교회 같은 곳입니다. 왜 도와줄까요? 뭐 건축의 헌금이나 뭐 이런 걸로 도와주는 것일까요? 아, 그것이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구제가 필요해서 힘드니까 도와달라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항상 자신의 민족에 관한 그런 안타까움들이 많이 있었죠. 자신의 민족이 예수님 잘 믿지 않는 그런 아쉬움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민족들이 예수님 잘 믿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애를 쓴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울이 이렇게 돈을, 헌금을 드리게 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당시에 유대인 중심의 예루살렘 교회가 있었고 또 이방인 중심의 이방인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고린도 교회도 다 이방인 교회죠. 자, 문제가 뭐냐면 이 이방인 중심의 교회와 유대인 중심의 교회가 서로 하나가 되지 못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 죄라는 담을 허물어 버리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거죠. 막힌 담을 허셔가지고 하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나는 유대인이야, 넌 이방인이야 하면서 하나 되지 못하는 게 바울 입장에서 너무나 가슴이 아팠다는 것입니다. 또 성경을 잘 보시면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그 이방을 멀리하고 이방과 함께하지 못하는 그 전통을 참 쉽게 버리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마음이 너무 아팠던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헌금을, 이방 교회가 헌금을 하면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가, 유대인 교회와 이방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헌금을 하도록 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하나됨이 중요하다는 거죠. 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고린도 교회 누굴 보냈냐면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보냅니다. 그리고 디모데와 함께 그 고린도 교회가 영적으로 조금 성숙하면서 그들이 겪고 있는 그런 문제들을 또 디모데를 통해서 잘 해결받게 되기를 그렇게 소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연보, 구제 헌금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요. 사람을 보낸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로 보냈습니까? 하나됨을 위해서 보냈습니다. 자, 디모데를 왜 고린도 교회에 보냈습니까? 영적으로 성숙하며 고린도 교회가 나눠지지 않고 분쟁하지 않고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원해서 디모데를 보냈다는 거죠. 즉 돈도 그리고 사람도 사랑으로 하나됨을 위해서 지금 애쓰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 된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 되어 잘 지낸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교회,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하나됨을 누리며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 우리가 가진 것들을 사랑으로 드려서, 사랑으로 자원하며 감사하며 드려서 하나됨을 위해서 그렇게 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나의 돈도 헌금도 또 사람도 내 재능도 다 하나됨을 위해서 사랑으로 자원해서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은 헌금할 때 자원해서 잘 해라 라고 바울이 권유하는 게 나옵니다. 억지로 막 너 해야 된다, 이거 다 해야 돼, 이렇게 세워놓고 너 할래 안 할래 막 이러면은 그거 안 된다는 거죠. 억지로 한다는 것은 결코 유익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원해서 감사함으로 그런 것들을 잘 사용하고 잘 내어드려서 하나 되는 공동체 되자. 그렇게 하나 되며 사랑하며 잘 살 때 세상이 교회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 동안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사랑으로 내가 가진 것을 잘 드려서 공동체 하나 되는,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런 아름다운 것을 보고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 또 주말 잘 보내신 다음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